HCN은 올해 장마철을 앞두고 지난해 큰 비 피해를 입은 지역 곳곳의 수방대책 현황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졌던 지난해 8월 서초구에선 남매가 맨홀에 빠져 숨졌습니다. 배수관 역류로 뚜껑이 열린 맨홀에 추락한 건데요. 이 사건 이후 맨홀 추락 사고를 막기 위해 서울시가 안전장치를 설치 중입니다. 올해는 정말 안전한지 박상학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거리 곳곳에 흔하게 보이는 수많은 맨홀. 문제는 폭우로 물이 불어나면 이 맨홀들이 그야말로 지뢰로 변한다는 겁니다. 철제 뚜껑 무게가 보통 40kg이 넘지만 많은 비로 배수관물이 역류하면 수압을 이기지 못한 뚜껑이 튕겨나오고 커다란 구멍이 생기는 겁니다. 시간당 100mm 이상 기록적인 폭우가 내렸던 지난해 8월 8일 서초동 빌딩 앞을 지나던 남매가 맨홀 안으로 빨려 들어가 안타깝게 목숨을 잃었습니다.
병목 현상이 생기든가 보통 우리 맨홀 해봤자 직경 1m도 안 되잖아요. 그게 무거우면 얼마나 무겁겠어요. 어지간한 맨홀은 다 수압이 걸리면은 다 들어 올릴 수 있다.
폭우 속 비극적인 맨홀 빠짐 사고를 막기 위해 나온 대안은 무방비로 노출되는 구멍을 막는 겁니다. 맨홀 사망 사고가 발생한 서초구는 가장 먼저 침수 취약 지역과 하수도 상습 역류 지역 1,500여 곳에 철제 구조물로 된 맨홀 추락 방지 시설을 설치했습니다. 제 몸무게가 80kg가 넘는데요. 이렇게 추락 방지 시설에 올라가 발을 굴러도 빠지지 않습니다. 배수관 역류로 혹시나 뚜껑이 열리더라도 물이 통하도록 한 철제 구조물이 빠짐을 방지하는 안전장치가 되는 겁니다.
비가 많이 와서 맨홀 뚜껑이 열릴 수는 있지만 추락 방지 시설을 설치함으로써 최소한의 사람이 빠지는 일은 없게끔 설치를 했습니다.
현재 서울에 있는 상하수도 맨홀은 62만 개가 넘고 이 중 하수도 맨홀만 28만 개에 달합니다. 서울시는 지난해 하반기부터 자치구 수요조사를 통해 침수 취약 지역부터 맨홀 추락 방지 시설을 우선 설치 중입니다. 현재까지 10,000개 정도가 설치됐습니다. HCN 뉴스 박상학입니다.